이제 국무회의가 다 완성체가 되는 것 같아요. 간단한 인사 말씀 한 번씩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교육부 장관으로 임명된 최교진입니다. 지금 방금 대통령께서 또 한 번 강조하신 공직자의 자세를 늘 마음에 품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성가족부 장관 원민경입니다. 성평등 정책 총괄 조정과 거버넌스 기능을 강화하고 교제폭력, 디지털 성범죄 등 젠더폭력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국가교육위원장 차정현입니다. 중장기적 관점에서 근본적이고 종합적인 계획 방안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공정거래위원장 맡게 된 주병기라고 합니다. 필요하면 언제든지 가서 같이 협력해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공정위원장으로서 역할을 하겠습니다.
금융위원장 이억원입니다. 미래의 길로 자금을 연결하는 생산적 금융으로의 전환, 그리고 금융약자한테 기회를 제공하는 포용적 금융으로의 전환, 그리고 금융안정과 시장 질서를 지켜내는 신뢰 금융으로의 전환, 이런 금융 분야의 국정 과제를 속도감 있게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